5 보급창도 마찬가지로
폐타이어와 폐콘크리트, 각종 폐기물이 곳곳에 쌓여 있습니다. 1973년부터 2006년까지 약 34년간 미군이 군 폐기물을 재활용하거나 보관했던 곳, 이른바 부산 DRMO 땅입니다. 미군이 떠난 지 13년이 지났는데 지금까지 방치되고 있습니다. 이 땅의 활용 계획이 공개됐습니다. 땅 소유권을 가진 국토교통부는 전체 땅 3만 4천여 제곱미터 가운데 75%를 KTX 차량 기지로, 나머지 25%를 주민체육공원으로 쓰기로 했습니다. 문제는 토양 오염. 한국농어촌공사 조사 결과 5개 지점에서 파낸 817세제곱미터의 땅에서 1급 발암물질 다이옥신이 검출됐습니다. 최고 농도는 536피코그램. 환경부 토양환경보전법 기준치 100피코그램을 5.3배 초과했습니다. 이뿐만 아닙니다. 주택가 인근 남서쪽 주변에서 파낸 6,900여 세제곱미터의 땅 역시 벤조피렌과 비소, 납, 크롬 등 각종 중금속과 유기화합물질로 광범위하게 오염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오염된 DRMO 땅은 오는 9월부터 정화 작업에 들어갑니다. 정화를 맡은 한국농어촌공사는 일단 지하수를 통해 각종 오염물질이 주변에 확산할 가능성은 낮을 것으로 예측했습니다.
다이옥신은 1m 이내, 중금속 1.5m 이내에 다 분포를 하고 있어서 지하수위는 다 그 밑에 있는 것이죠. 그래서 지하수를 통해서 주변에 확산될 영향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러나 1급 발암물질 다이옥신은 그 출처가 불분명한 상황. 환경단체는 시민들을 안심시키려면 다이옥신이 왜, 어디서 나왔는지 검출 원인부터 밝혀야 한다고 경고합니다.
다이옥신이 나왔다. 그러면 나왔나? 소량이냐? 이게 아니라 이 다이옥신은 출처가 뭐냐? 그러니까 지금 고엽제인지 PCB인지 모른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 지점이 저는 되게 중요하다고 보고 그렇다면 환경부나 부산시가 미측에 조회는 한번 해볼 수 있지 않았을까.
미군이 떠나고 땅을 넘겨받았지만 오염 문제를 누가 책임질지 국방부와 국토부의 공방이 이어지며 13년 넘게 방치된 미군 DRMO 땅. 언제쯤 부산 시민들 품으로 돌아올지 독성 오염물질 정화라는 난제가 또 기다리고 있습니다. KBS 뉴스 노준철입니다.